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그 두 번째 화폐로 군단척결 전쟁 보급품이에요. 그래서 이 설명을 보면 부서진 해변에서 주요 건축물을 건설하는데 사용됩니다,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, 이게 뭐랑 같냐면 드군에서 그 주둔지 자원 있죠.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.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 지금 이쪽이 카드가랑 일, 이 단 있는 건데 지금 요 자리 있죠. 제 앞에 이분이 지금 가렸는데 탁자도 있어요. 그래서 퀘스트가 크게 하나가 주어지게 되는데, 예, 이 자원을 가져오라는 퀘스트를 줘요. 이 자원을 어떻게 얻냐면 이제 이 군단척결 보급품 같은 경우는 약간 제한적이에요. 황천의 파편은 그냥 노가다를 해서 얻을 수도 있는데 이 보급품 같은 경우는 약간 제한적이어서 은퇴를 잡거나 아니면 말 그대로 전역회를 해야 돼요. 전역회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퀘스트 있죠. 여-, 이 자리로 오기까지도 퀘스트가 필요해요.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데도 퀘스트가 필요하고 그 다음 연퀘로 계속 줘요, 퀘스트를. 그래서 이 카드가한테 퀘스트를 받게 되면
Knowledge is power, but using it wisely is the key.
나이트 엘프 폐허를 조사하라는 퀘스트를 주게 되는데 이 퀘스트를 해도 보상으로 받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스토리 관련 퀘스트 있죠. 그 스토리 관련 메인 퀘스트를 해도 받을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전역 퀘스트 해도 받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보상에 거의 다 붙어 있어요. 보상에 보면 보급품 이십오 개, 보급품 이십오 개, 이것도 이십오 개, 이십오 개, 이십오 개 이런 식이에요. 다 붙어 있어요. 일단은 보급품이 이 전역퀘에 다 붙어 있고 이 퀘스트 있죠. 잃어버린 지식 찾기가 메인 퀘스트인데 이걸 봐도 예, 칠십오 개, 이 칠십오 개를 주고 지금 제가 이 탈환을 하는 퀘스트가 있어요. 칠 점 이가 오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스포일러기 때문에 각자 하시라고 그, 영, 그 영상은 안 올려드렸는데 이 탈환하는 과정의 퀘스트를 맨 처음에 하게 돼요. 그때도 보급품을 조금 줘요. 그래서 일단은 예, 전역회를 해서 보급품 모-, 모아 보도록 할게요.
Fell Murlocs? Is there any race the Legion won't corrupt? Take care of this, would you?
예, 잡으면 딱이겠네요.
I confess a certain fondness for Murlocs. The fell variety, however, <laughs> not so much.
이렇게 해서 멀록 잡는 거 끝냈고, 예, 여기 앞에 있는 걸 한번 해봐야겠네요.
This demon invasion has destroyed so many habitats on the Broken Shore. The wildlife has nowhere to go. Crocolisks in Jagged Cove are encroaching on a sedge of saltwater cranes. Help me gather up those poor birdies so we can get them to safety.
지금 군단이, 당장 군단이랑 싸우기 바쁜데 악어를 좀 잡아서 바다 학을 구출해 달래요. 제가 지금 전역회를 잘못했어요. 혹시 나중에 본섭에서 적용이 되면 악어는 일단 제끼고 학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학이 잘 안 보여요. 이렇게 좀 알, 아는 상태에서 해야지 손해를 안 봐요. 전역회 같은 것도. 이거는 무조건 학을 먼저 구출하신 다음에 뭐 알을 까시던지 악어를 잡아야, 잡던지 하는 게 순서인 것 같아요. 학이 안 보여요. 아, 이거는 예, 지금까지 투자한 시간이 아까워서 예, 이런 거 그냥 재빨리 제끼는 게 좋아요. 나중에 하기로 하고, 예, 저거 지역 청소부들 잡는 거 해야겠네요. 호드 비행선이 습격당해서 그 비행선에 있는 보급품이 얘네들이 훔쳐가고 있는데 그거 다시 이제 가져오는 것 같아요.
Champion, we've spotted the wreckage of a Horde airship. Secure its cargo before the Legion does.
이 카드가 말하는 거 들어보면 거의 뭐 저기 뭐야 수능 말하기 듣기 같아요. 영어, 영어 듣기. 그냥 막 또박또박 천천히 말해요.
I don't have a target. Our troops will make good use of these supplies. Well done, Champion.
아마 호드 비행선이긴 한데, 아우 시끄러. 이게 호드 비행선이기는 한데 이 지금 군단 척결군의 일원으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라이언스고 호드고 상관없이 이 자원을 가져오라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호드 거잖아요, 이 자원 자체는. 그래서 이것도 완료했고, 이 은퇴들을 잡아도 나오니까 은퇴도 한번 잡아볼게요. 저분이 때리기 시작했으니까. 아, 말해보네. 네, 저것도 지금 막 뭐 캐스팅하고 그러잖아요. 저런 애들은 잡기가 그래도 쉬워요. 네, 공포 가까이 가면 공포 걸리네요. 저분 지금 공포, 공포 걸렸어요, 얼라이언스 분은.
이 정도 난이도예요. 예, 두 명 정도 있으면 예, 쉽게 잡아요. 이렇게 잡아서 보면 황천의 파편을 구십오 개 주고, 이건 연명자원이고 세 개밖에 안 주네요. 근데 이런 것도 주네요. 템을. 이거 무조건 잡아야겠네요. 그 복귀자분들은 거의 무조건인 것 같네요. 이 템도 줘요. 사용 효과가 자신의 전리품 획득 시 전문화에 적합, 적합한 귀속 아이템을 만듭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, 이거는 뭐 간만렙 분들은 무조건이에요. 팔백오십짜리 그냥 줘요. 네, 그럼 이제 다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아마 이 보시는 분들이 어, 굉장히 쉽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도 이게 지금 제가 나이탈을 타고 있어서 그래요. 지금 좀, 좀 전에 저 아래에서 여기 올라올 생각을 걸어서 올라올 생각하시면 이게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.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특히 여기 이 부서진 해변 맵 자체가 왔다 갔다 거리기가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빨리 잡고 막 이거는 아마 힘드실 거예요. 나이탈이 없는 이상은. 이것도 보급품 다섯 개밖에 안 주네요. 파편은 한 육십 개에서 백 개 사이 주는 것 같고,
The Legion opened a portal that is spewing forth a swarm of foul imps. Champion, these tiny fiends must be eradicated.
이건 굉장히 쉽네요. 애들이 진짜 잘 주기 때문에 지금 살폭을 안 찍어서 약간 힘들게 잡는 편이지, 만약에 살폭 같은 거 찍었으면은 진짜 그냥 공짜로 주는 저녁에 그런 것 같아요.
I don't have a target.
네, 끝났네.
Impressive. Those impudent imposters imperiled important improvements.
어쨌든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급품 자체가 얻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. 막 노가다를 해서 어, 쉽게 얻은, 얻는 그런 식이 아닌 것 같아요. 운태를 계속 잡아도 어차피 다섯 개밖에 안 주는 것 같으니까. 네, 그래서 지금 백 개를 가져오라는 퀘스트를 했어요. 바로 그겁니다. 좋아요. 이제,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이러네요.
일단 보급품을 확보했습니다. 이제 그걸로 뭘 할지 결정하셔야 됩니다. 음, 아무래도 결정은 대버 당신에게 맡겨야 할 것 같군요. 이제 자원을 집중해야 할 건물을 선택해야 합니다. 건물을 어떤 걸 지을지 선택하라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이제 예전에 두군 주둔지랑 똑같네요. 첫 번째 게 뭐냐면 마법사 탑이에요. 그래서 비전 마법을 이용하여 병력을 빠르게 부서진 섬 전역으로 이동시키고 군단의 음모를 밝혀냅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약간 포탈 같은 것 같아요. 그, 그 군단 척결군이 저희를 말하는 거니까 빠르게 전역으로 이동시킨다는 게 약간 이동을 편하게 하는 것 같네요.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나이탈 없이 다니. 나이탈 구하는 게 너무 요구사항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삼 주 이상은 걸릴 것 같아요. 칠 점 이 패치가 나와도. 그 다음이 사령부인데 연맹전당의 지도자들이 한데 모여 함께 부서진 섬 전역에 대한 공격 계획을 수립하는 요새화된 작전기지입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아, 좀 전에 마법사 탑 보면 이게 또 자물쇠가 되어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 자물쇠, 그리고 밑에는 퍼센트 바가 있는데 이 첫, 이 첫 번째 자물쇠를 보면 지옥 보물이래서 마법사 탑 검설을 완료하면 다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해서 이 능력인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유물 도전 과제, 과제해서 육인의 의회를 통해 고유한 도전 과제를 수행하여 영웅의 힘과 실력을 시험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그 다음이 장막의 고령 혓바닥 상자에서 마법사 탑의 힘이 부서진 해변 전역에 고동쳐 막대한 보상이 담긴 장막의 고령 혓바닥 상자가 드러납니다. 이렇게 나와서 상자 까는 것 같아요. 첫 번째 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무슨 도전 과제를 주는 것 같으니까 뭐 추가 보상으로 뭘 하는 퀘스트 같은 걸 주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상자 주는 것 같고, 세 번째가 차원문 연결망으로 키린토에서 제공하는 차원문을 이용하여 부서진 섬 전역을 빠르게 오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가 그 차원문인 것 같네요. 그래서 건물이 활성화되면 잠금이 해제됩니다. 이러네요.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옥 보물이 열리면. 그리고 그 밑에는 평판 보강으로 군단 척결군과의 평판 획득량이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. 사령관에게 돌아가면 해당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초기에 평판 올릴 때 삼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랑 중첩이 돼서 삼십 퍼센트인지 아니면 제일 높은 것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에서 삼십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설명 자체는 삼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킨다고 나와 있어요. 군단 척결군만, 다른 거는 해당이 아니고. 그 다음에 옆에 사령부를 보면 연맹 전당의 지도자들이 한데 모여 요새화된 작전기지라고 써있어요. 그래서 연맹의 힘이라는 이 자물쇠를 보면 사령부 건설을 완료하면 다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성당 전역 퀘스트에서 대성당에 그 무슨 전역 퀘스트 주는 것 같아요. 사령부가 완성되어 영원한 밤의 대성당 공격을 집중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영원한 밤의 대성당은 칠 점 이 패치에 나오는 새로운 오 인 던전이에요. 그리고 그 두 번째로 군단 척결 지원군이라고 해서 군단 척결 사령관은 부서진 섬 전역에서 추가 자원이네요. 추가, 아, 추가 자원이 아니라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네요. 그 다음이 도전 임무로 부서진 해변의 심장부에서 전개되는 도전적이지만 보상이 두둑한 임무에 가치 있는 용사들을 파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임무 보내는 거에서 뭐 추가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거는 만반의 준비로 부서진 해변에서 상대적으로 덜 도전적인 지역에 있을 때 모든 주 능력치가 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. 그래서 자기 능력이 좀 세지는 거예요. 굳이 평판이랑 비교하면 초반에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평판 올려주는 거. 평판이 필요해요. 나이타이드 타려면 여러모로 필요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평판 올려주는 거. 어쨌든 저는 마법사의 탑에 백을 기여해 볼게요. 이 건물에 보상으로 줘요. 기여를 하면 보상으로, 이 건물에 기여하면 그 군단 척결군 보상해서 상자를 엽니다. 있네요. 꿈쩍도 안 하네요. 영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됐어요. 지금 얘네 둘이는 부-, 공사 중인데 세 번째 거는 황천 분열기인데 파괴됐어요. 그래서 고대 엘프의 다이샘입니다. 무덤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를 밀어내고 지금까지 가려져 있던 비밀을 밝혀냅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은 파괴된 상태래요. 어쨌든 저는 그 차원문을 선택했고 잘 생각하셨습니다. 물론 잘못된 선택을 할 일은 없겠지만 무한한 수의 악마들이 사방을 둘러싸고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마당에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뭐 자기의 선택이 잘못됐어도 후회하지 말라는 그런 말 같아요. 추가 보-, 보급품을 확보하면 제게 돌아오십시오. 그러면 제가 당신이 선택한 건물을 강화하는 일에 적절하게 적절히 분배하겠습니다. 이래서 이 자원을 갖다 주면 이 퍼센트가 차게 되고 그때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업적이 됐고 계속 반복하는 것 같아요. 자원 갖다 주면 퍼센트 오르고, 그래서 퍼센트 다 오르면 건물이 생기는 거고, 지금 황천 분열기 같은 경우는 고장이 났어요. 아마 요 옆에인 것 같은데 지금 황철 분연기는 고장난 상태이고, 아마 이게 그 여러 명이서 연합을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지금, 지금 그 서버 자체가 아직 불안정해서 그럴지는 몰라도 제가 백불, 백을 바쳤는데도 영 퍼센트 그대로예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, 아 맞다, 보상 받은 것도 한번 까봐야겠네요. 이거 받았어요. 상자를 엽니다. 군단 척결분, 척결군 보상 이래서 상자를 엽니다인데 뭐를 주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니까 한번 까볼게요. 이게 아, 좀 그 골드 주는 그런 거 같네요. 꽝 성공하면 뭐를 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장비 같은 거 줄 것 같아요. 아까 은퇴 잡았을 때 이런 거 줬잖아요. 이런 거를 좀 줄 것 같아요. 보상으로. 전설까지 주는지는 모르겠고 아마 이 팔백오십짜리 있죠. 요런 거 해서 예, 운이 좋으면 이런 거로 해서 보상을 줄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연맹 자원이랑 파편 주네요. 그 외 자원들을 보상으로 줘요. 그래서 이건 반복적으로 해서 건물 짓는데 사용할 것 같고, 초반에는 이 마법사의 탑을 지어서 평판 보강을 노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그 두 번째 새로운 화폐로 군단 척결 전쟁 보급품을 알려드렸는데, 반복이에요. 계속 구해오면 바치고 구해오면 바쳐서 건물 짓고, 건물을 지으면 이 효과를 받을 수 있고, 근데 혼자서 짓는 건 아니고 다 같이 해서 짓는 것 같은데 정확한 건 저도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한번 바쳤는데도 영 퍼센트인 거 보면 이거를 계속 만들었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도 이미 팔 퍼센트가 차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협동해서 만드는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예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이 황천의 파편 같은 경우는 개인의 아무래도 좀 개인적인 보상을 받는 거라면, 보급품은 다 같이 합동을 해서 조금씩밖에 못 모으기 때문에 다 같이 합동을 해서 꾸준히 그 여기다가 자원을 기여하고 이 건물을 완성하고, 그에 따라서는 약간의 개개인별로 소정의 상자를 주는 보상을 주는 그런 컨텐츠 같아요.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